내가 나빴어. 내가 질투로 미엘르를 괴롭혀서. 그래서 벌을 받는 거야. 미안해. 미안해, 미엘르. 그동안 언니를 위해 참아온 말이 있어요. 멍청한 년! 시녀들이 날 괴롭히려고 부추겼잖아. 그게 다 내가 시킨 거란다. 네가 처음 우리 집에 왔을 때부터 죽이고 싶었어. 네가 고통스러워해서 너무 기뻐. 그리울 거예요, 아리아 언니. 아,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좋을 텐데 이렇게 죽고 싶지 않아. 다시 돌아가게 해줘. 그래, 마치 저 모래시계처럼. 복수해줄게, 미엘르. 네가 원했던 것처럼 완벽한 진짜 악녀가 되어서.
왜 그런 말을 했지?